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잠언 이십오 장 십삼 절 한 절을 제가 봉독을 해 드리겠습니다. 봉독합니다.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아멘. 오늘은 충성된 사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듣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예배드린 우리 성도님들을 만나주시고 생명의 말씀을 통해 풍성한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축원합니다. 먼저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예배를 받으실 때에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 음성이 들려줄 수 있도록 전할 때도 들을 때도 성령님 함께 하시고 도와주옵소서. 듣고 깨달으며 깨달은 것을 실천할 수 있는 믿음도 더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보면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같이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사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시기나 기후와는 맞지를 않지만은 팔레스타인 지방에서는요, 추수 때가 일 년 중 가장 더운 계절입니다. 더위가 주로 오월, 유월에 이루어지면서 이때가 추수 시기가 되는데, 바로 그때에 땀 흘려 일하다가 마시는 얼음 냉수의 시원한 맛을 그 무엇과 비교할 수가 있겠습니까? 충성된 사자가 그를 보내니 주인에게 이와 같다고 하였습니다. 성경에 주인으로 등장하는 인물들의 거의 대부분이 하나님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땅과 집, 자녀, 재물, 사업, 이 모든 것이 사실은 우리가 원주인 되신 하나님께로부터 받아서 관리하는 관리자로서 우리는 잠시 동안만 주인 역할을 하는 것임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이런 사람을 가리켜서 성경은 청지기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께 충성된 사자가 되어서 주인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때에는 사랑은 더욱 식어지고 불법은 성해진다고 하였습니다. 과연 지금의 이 땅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어떻습니까? 많은 일들이 하나님을 노엽게 하고 성령을 근심하게 해드릴 답답한 일들이 너무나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이러한 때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이 땅에 일꾼으로 보냄을 받은 우리들은 그 사명을 선한 마음으로 잘 감당하고 완수함으로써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추수 때의 얼음냉수 같은 시원한 그런 우리, 우리의 삶을 살아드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사람에 대해서 오늘 본문 말씀은 충성된 사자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벌써 한 해의 마지막 달인 십이월이 되어서 새해에 주님을 위해 일할 일꾼을 임명하게 되었습니다. 금년 한 해를 돌아보면서 과연 나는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드리는 충성된 사자였는가를 되돌아보고 이제 새롭게 맞이하는 이천이십사 년에는 충성된 사자의 모습을 마음에 그려보면서 더욱 충성되고 지혜 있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성경에서 말하는 충성이란 어떤 것일까요? 성경은 충성을 소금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십팔 장 십구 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모든 성물은 내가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너와 네 자녀에게 주노니 이는 여호와 앞에 너와 네 후손에게 영원한 소금 언약이니라 하였습니다. 왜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을 소금이라는 말을 사용해서 표현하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소금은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음식물에 소금을 넣으면 변하고 부패하는 것을 방지합니다. 그래서 고대 근동에서는 결혼 예물로 소금을 주고받기도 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서로를 향한 변치 않는 마음과 충성을 약속하는 표시였습니다. 결혼이란 마음이 변하지 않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충성에는 참된 충성과 거짓된 충성이 있지요. 참된 충성은 어려운 환경에서도 변함이 없지만 거짓된 충성은 고난의 때에 도망쳐버리고 맙니다. 참된 충성은 자기의 이익과 손해를 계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에는 변함이 없도록 소금을 치라고 하였습니다. 레위기 이 장 십삼 절에 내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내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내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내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도 헌신도 변함이 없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의 기록이든 역사의 기록이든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언제나 충성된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충성스러운 사람이야말로 자기에게 주어진 책임과 의무를 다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을 끼칠 수 있고, 또 충성은 세상을 변화시키는 중요한 요소가 되기 때문입니다. 시편 백일 편 육 절에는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말씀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충성된 사람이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일에는 많은 고난이 뒤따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영광스러운 것이지만 십자가를 통과하지 않으면 그 일을 감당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영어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No cross, no crown. 무슨 뜻인가 하면요, 십자가 없이는 면류관도 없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찾으시고 쓰시는 충성된 사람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첫째로 바울은 수많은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충성된 일꾼이었습니다. 바울이 당한 고난을 고린도후서 육 장 사 절로 오 절에 말씀한 것을 보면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을 당했다고 하였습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도 그는 변함없이 충성을 다하였습니다. 얼마나 악조건이었는지 디모데후서 사 장 십 절에 보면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한다고 하는 것이 참 뜻도 좋고 또 멋있기도 하니까 데마가 이 참 이 전도 어, 이 선교팀이죠. 바울의 선교팀에 같이 합류해서 이 전도여행을 다니는데 너무너무 힘드는 거예요. 때로는 정말 바울처럼 매를 맞기도 하고 사경을 헤매기도 하고 모든 것이 여건이 주어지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명을 버리고 그리고는 이제 바울 곁을 떠나버렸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 끝까지 하나님을 위해 충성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힘든 일 때문에 이 사명도 버리고 때로는 신앙까지 버리고 교회도 떠나고 이런 경우들이 참 많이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바울은 변치 않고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식이 많은 사람이나 똑똑한 사람을 기준으로 삼지 않고 오직 충성스러운 사람을 쓰십니다. 오늘 본문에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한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여러 번 바울을 살펴보신 다음에 충성되다고 결론을 지으시고 그를 충성되이 여겨 그에게 직분을 맡기셨다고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로 이 절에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모세도 충성된 사람이었습니다. 민수기 십이 장 육 절로 칠 절을 보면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하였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얼마나 충성스러운지 하나님께서는 다른 선지자와 달리 그에게는 직접 대면하여 말씀을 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대부분의 선지자들이 다 충성된 사람 아닙니까? 그런 중에서도 모세는 특별히 대면하여 말씀하신 이유가 그가 내 집에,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충성을 다시 한번 강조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고 나와 광야를 지나 약속의 땅으로 인도할 사람을 찾으셨습니다. 이 일은 지식 많고 똑똑한 사람보다는 변함없이 충성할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능력 많은 사람, 계획 잘 세우고 조직 잘하고 말 잘하는 사람을 찾지 않고 충성된 사람을 찾으셨습니다. 모세는 성경에 보면 입이 뻣뻣하고 둔하다고 했습니다. 그럼에도 이 모세를 쓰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모세가 인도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사람인가를 먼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경에 있는 말대로 표현하면 목이 곧고 고집이 센 사람들이었으며 원망과 불평을 잘했으며 자주 하나님과 지도자를 원망했고 조금만 어려우면 지도자를 몰아세우고 때로는 돌을 던지고 함께 일하는 동역자들조차도 지도자에게서 등을 돌렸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알고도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 숭배를 하였습니다.
이런 백성을 인도하는 것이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죠. 충성된 사람이 아니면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을 하셨다고 그러는데도 돌을 들고 지도자를 향하여서 예, 참 아, 시위를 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을 이끌어 가야 되니까 예, 뭐 어, 내가 알 바 뭐냐 하고선 그냥 내, 내놓으면 되겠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것을 끝까지 완수를 하려면 변함없는 충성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와 같이 충성스럽게 할 사람을 찾으신 가운데 모세를 찾아서 사용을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솔직히 교회 일이 그렇지 않습니까? 앞에 나서서 일하면 꼭 뒤에서 비판하는 사람이 있지 않아요? 그것도 일하는 사람이 비판하는 것이 아니고 구경하는 사람들이 더 많이 비판을 하는 거예요. 그럴 때에 너무 억울하고 분하고 마음이 상해서 일할 마음도 생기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그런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그럴지라도 끝까지 변함없이 충성할 수 있는 사람 누구냐? 그것은 영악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식 많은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충성된 사람, 오직 충성된 사람만이 그 어떤 역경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하나님께서 맡기셨으니 묵묵히 그 일을 완수를 해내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다윗도 충성스러운 사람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을 보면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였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언제 다윗을 만나셨습니까? 시편 칠십팔 편 칠십 절로 칠십이 절을 보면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소년일 때 만나셨어요. 예, 아버지 이새의 양을 치는 그 소년 목동일 때에 하나님이 그를 보셨더니 이렇게 시편 칠십팔 편에 기록합니다. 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취하시며 젖양을 지키는 중에서 그들을 이끌어내사 그의 백성인 야곱 그의 소유인 이스라엘을 기르게 하셨더니 이에 그가 그들을 자기 마음에 완전함으로 기르고 그의 손에 능숙함으로 그들을 지도하였도다 하였습니다. 목동 시절의 다윗은 양을 돌보는 일에 충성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양을 돌보는 그의 행동을 보시고 충성된 자라고 인정하시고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아서 양을 돌보던 사람은 이제는 사람을 돌보도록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충성된 다윗을 보셨습니다. 어린 소년임에도 불구하고 사자나 곰이 와서 양을 물어가면 무서워서 도망치는 것이 아니고 그 하나라도 빼앗기지 않으려고 사자와 곰의 입에서 새끼 양을 건져냈다고 했습니다. 자기의 목숨을 두려워하지 않고 짐승을 잡고 찢어 죽였습니다. 또한 사자나 곰을 물리쳤을 때 자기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물리쳐 주셨다고 자랑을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눈으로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겠다고 하는 약속을 모세에게, 다윗에게, 그리고 바울에게 지켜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충성스러운 사람을 찾으십니다. 하늘에서부터 살펴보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름을 받았는데 진정으로 충성된 일꾼으로 인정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일을 어떻게 충성해야 할까요? 신약 성경의 복음서를 보면 우리가 어떤 일에 어떻게 충성해야 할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해야 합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 절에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하였습니다. 지극히 작은 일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남의 눈에 잘 띄지 않는 일이에요. 무대 위가 아니라 무대 뒤에 있는 일입니다. 교회에서도 사람들이 봐주지도 않고 알아주지도 않는 일입니다. 사람은 작은 일과 작은 것에는 소홀히 하거나 무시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지극히 작은 것이라도 가볍게 보고 경솔히 행동하면 화를 당하는 일이 있습니다. 한 십 년은 지난 것 같아요. 그 여름에 우리나라가 참 갑자기 더워지면서 전기 소비가 한창 피크일 때에 뭐 블랙아웃이니 어쩌니 뭐가 될지도 모른다고 막 걱정하던 시기였습니다. 그때 우리나라의 발전소, 원자력 발전소가 한번 멈춘 일이 있었잖아요. 나중에 이제 원자로를 점검하는 사람이 이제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원자로를 점검하는 사람이 드라이버 하나를 예, 놓고 그냥 나온 것이 원인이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일본의 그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 지금까지 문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어, 그 원자로에 철사가 빠진 채로 그대로 운전을 했던 일이 드러났어요. 그러면서 예고된 재앙이, 재앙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원자력 발전소는 규모도 크고 또 위험도 크고, 예, 또 혜택도 크지 않습니까? 드라이브 하나, 철사 하나, 이것 때문에 이렇게 엄청난 재앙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큰 산에 걸려서, 어, 큰 산에 발이 걸려 넘어지는 일은 없어요. 그런데 어디에 넘어집니까? 작은 돌에 걸려서 넘어지는 거죠. 예. 이렇게 조그만 것, 하찮게 보이는 것을 소홀히 했다가 큰 코를 다치는 경우가 생각보다 참 많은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현재 처한 위치에서 그것이 작아 보이는 일일지라도 최선을 다해 충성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마음에 들어 하셨던 사람들은 모두가 이처럼 작은 일에 충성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목동으로 최선을 다했던 다윗, 또 종살이를 해도 충성하고 감옥살이를 해도 충성했던 요셉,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됐어요? 다윗은 왕이 되고 요셉은 총리가 되질 않습니까? 그러므로 가까운 데서 아주 지극히 작은 것, 남이 보아주지 않는 그것에 충성을 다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 교회를 위해 충성하고 내 주변 사람들을 위해 성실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지켜보는 분이 계세요. 바로 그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작은 일에 충성하는 것을 보시고 큰 일을 맡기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불의한 재물에 충성해야 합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일 절에서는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했습니다. 불의한 재물. 여러분, 재물 이 물질은요, 뭐 불의하고 안 하고가 사실 없잖아요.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것으로 다 선한 것이라고 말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재물을 축적하고 사용하는 데에 인간 세상에는 불의가 너무 많이 개입이 됩니다. 그래서 불의한 재물이라고 하는 것이지 재물 자체가 불의하다 그런 뜻이 절대 아니에요. 또 이것에 의지해서 만족을 구하고 행복을 구하는 사람들은 결국은 속기 마련입니다. 재물을 통해서 만족과 행복을 얻으려고 하면 결국 그 결과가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속는 거죠. 그래서 나쁜 재화가 된다는 그런 뜻도 있는 거예요. 세상에 부라고 하는 것은 사라져가는 것입니다. 잠언에 보면 날개가 달렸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돈이라는 것, 재물이라는 것은 왔다가도 어느 사이에 확 날아가 버리면 아무것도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기대를 거는 사람은 결국은 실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세상의 재물, 불의한 재물을 함부로 사용하는 자를 기뻐하실까요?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와 같은 세상의 물질을 주님의 뜻대로 신실하게 사용할 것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주님께서 주신 물질을 내 재산을 축적하는 데만 사용하고 친구를 사귀어 복음을 전하는 데 사용하지 않는 사람, 물질에 인색하고 정직하지 못한 사람, 이런 사람에게 좋은 직분을 맡겨주어도 결국은 잘 감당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충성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남의 것에 충성을 해야 됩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했어요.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하였습니다. 남의 것에 충성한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 그것이 아무리 잘 관리해도 내 개인적인 이익으로 돌아오지 않는 것, 그래도 충성하라는 거죠. 예를 들면 공공건물이라든지 공원, 공중화장실, 또 남의 집에 이제 새 들어 사, 들어갔는데, 예, 아, 이건 뭐, 어, 뭐 주인이 따로 있고 나는 잠시 있다 갈 사람인데 그걸 함부로 사용하고, 자, 이렇게 남의 물건을 사용할 때 또는 예, 종업원처럼 남의 월급을 받으면서 일할 때 뭐 내가 돈 열심히 벌어봐야 주인만 뭐, 어, 기분 좋지 나는 뭐 월급 받으면 그만이지 그러면서 대충대충 소홀히 하는, 예, 이것이 예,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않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럴, 그럴수록 우리는 더욱 충성해야 되고, 예, 내 것이 아닐수록 더 아껴 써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충성된 사람을 찾으시고 더 크고 더 놀라운 일들을 맡기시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천국을 위해 충성된 삶을 산 사람들은 그 행위에 따라서 합당한 상을 받게 됩니다. 그 상은 비단 세상적인 것만이 아니라 내세에서 영원히 소유하게 될 것까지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복은요, 이 세상에서도 해당이 되고 때로는 이 세상에서 해당이 안 되면 하늘나라에서 더 많은 것을 주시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거예요. 세계적인 부호 카네기의 곁에는 충성스러운 부하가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카네기의 후계자가 된 쉬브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자, 이 쉬브라는 사람은 초등학교밖에 다니질 않은 거예요. 그 처음에 카네기 공장에 마당을 쓰는 일용직 청소부로 입사를 했는데, 그거는 일할 때에 공장 마당만이 아니라 공장 전체를 구석구석 깨끗이 청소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소문이 카네기에게 알려지니까 정식 사원으로 채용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그는 카네기의 비서실에 근무하게 되었습니다. 이 쉬브라는 사람은 비서실에 와서도 물샐 틈 없는 충성심을 발휘해서 카네기로부터 신임을 받았고 그를 그림자처럼 수행을 하였습니다. 그의 손에는 항상 메모지가 들려 있었다 그래요. 그래서 사장인 카네기가 지시하는 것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적고 체크하고 그것이 이제 다 되고 있는지도 확인해 가면서 그렇게 일을 하는 거예요.
어느 날이었습니다. 카네기가 밤늦도록 사무실에 있다가 집에 가려고 일어나 밖에 나와 보니까 시부가 그때까지 자리를 뜨지 않고 있었다는 거예요. 놀란 카네기가 아, 왜 아직 출근하지 않았느냐, 아, 왜 아직 퇴근하지 않았느냐 그렇게 물어보니까 사장님께서 저를 언제 부르실지 모르는데 어떻게 자리를 비울 수 있습니까? 이렇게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참으로 충성된 종이었습니다. 그는 카네기가 가장 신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작은 일에서부터 큰 일까지 충성했기 때문에 후일에 카네기의 후계자가 되어서 회사의 경영을 물려받았다는 것입니다. 카네기 회사는 세계 최고의 기업이었기 때문에 능력 있고 촉망받는 엘리트들이 참 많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겨우 초등학교 졸업생인 시부가 최고 경영자의 자리에 오르게 된 것은 상상도 못할 일이었지만, 그러나 작은 일에 충성한 사람을 하나님은 크게 쓰신다고 하는 그 말씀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에 말씀하죠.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였습니다. 주님은 오늘도 충성스러운 일꾼을 찾고 계십니다. 지금 내게 주신 직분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충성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에 이 땅에서도 더 큰 일을 맡기실 뿐만 아니라 하늘에서도 큰 상급을 준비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교회의 모든 직분을 받으신 분들은 자신이 하나님의 청지기가 된 것을 기억하고 새해에도 책임을 맡으신 대로 충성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것을 매년 변함없이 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일을 맡아 우리가 그 일을 불충실하게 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답답하게 해드리는 교인이 아니라 우리에게 맡긴 일을 선한 마음으로 충성스럽게 감당하여서 주인 되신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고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하신 말씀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